보통 기상 시간이 세 시? 네 시? 실패를 해도 야무지게 실패를 해야 거기서 뭔가 얻는 게 생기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AI 뭐 배워야 하나요? 아니요, 원래 하던 거를 열심히 <laughs> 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 언니 너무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는 지금 워커힐에 있어요.
아이고요. 밥값을 해야죠, 밥값.
어, <laughs> 빛의 카페라고 지하 일 층에 있어요. 사람들 잘 모르는데 한강뷰고 너무 좋거든요. 거기서 지금 저희 촬영하고 <laughs> 있어요. 자, 알파벳 클럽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에이비씨 해가지고 각자 본인의 인더스트리, 본인이 이제 정하고 싶은 알파벳 정한 다음에, 언니는 그러면 A, B, C, D, E, F, G, Z 알파벳 중에 뭐 선택할 거야?
뭐 일단 아이티 쪽에 있으면 일단 라스트 업데이트가 되게 중요하고, 지금 마지막에 에이아이니까 A.
어, A?
아, 그리고 awesome, A.
아, 어. 내가 <laughs> 언니 A 선택할 줄 알고 A 하나 가지고 왔어. 나 진짜.
음, 작두를 타야 되겠네, 작두를. 나의 에이원.
그치. 나의 이제 언니 글.
갑자기 에이원 하니까 걸그룹 된 느낌.
어. 아, 그래?
다음 생에.
아, 근데 언니 별명이 사실 에이아이계 블랙핑크라서.
에, 아직 맞아 죽지 않았어요. 돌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아직 맞아 죽지 않았어요.
그리고 내가 사실 언니 이름 검색을 했거든. 뭐가 그렇게 많아? <laughs> 내가 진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되게 많이 나와요. 이제 드라마 주인공도 막 나오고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무슨 상을 그렇게 많이 받았어. <laughs>
아유, 모범적으로. 모범적으로 살아서.
오늘 이 시간에 후배들 뭐 되게 이제 앞으로 자기의 커리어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이 친구들에게 많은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언니가 셀프로 이제 자기소개.
네. 네.
나 어떤 사람이야.
아, 나 어떤 사람이냐?
어.
저는 컴공을 나왔고요. 계속 아이티 필드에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딱 사회생활 하려고 그러니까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저는 벤처에서 시작했어요. 지금으로 말하는 AI 스타트업, 거기서 한 삼 년을 막내 개발자로 굴렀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에이치더블유피를 만든 <laughs> 한글과 컴퓨터에서 한 십칠 년 정도 있었고, 마지막 커리어가 이제 좀 생뚱맞긴 하지만 금융계로 가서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에이아이를 한 이 년 정도 하고 지금은 잠깐 쉬고 있습니다. 다음 커리어를 위해서.
내가 언니 책 갖고 왔어.
네.
이거 너무 많이 팔려가지고 초판 일 세다.
제 책이에요. 네. 아, 네네.
나 제일 먼저 산 거야. 어, 지금 삼 쇄까지 나왔대요.
아, 네. 좋습니다.
초보분들 읽으셔도 너무 좋은 책인 것 같더라고요.
네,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되게 괜찮은 책.
그러니까 저는 아들 친구의 엄마들이 AI 되게 많이 물어봐가지고 항상 이 책 추천해주면 이제 쉽게 접근 가능하다 생각에.
네, 입문서. 네, 읽으면은 한 번에 쉽게
그러니까 이렇게 검색해보면 최연소가 되게 많아.
부지런히 살았어요.
<laughs> 되게 보수적인 집단임에도 불구하고 언니가 이제 금융에서도 또 최연소 임원을 하고 하면서, 근데 이제 거기서 테크를 하는 분이 여자분이시다.
음.
어, 이거 되게 특이하네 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고, 테크를 하는 여자가 많지가 않아요.
음. 네, 고, 고, 그렇죠.
웹쓰리는 정말 없어.
공대 자체가 여대생들이 이제 아름이, 아름이, 어, 공대 아름이, 아, 전 여대를 나와서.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공대 아름이? 아, 아, 벤처에 있었고, 한컴에서도 있었고, 거기서 이제 씨티오 했었고, 그러다 국민은행 가가지고 AI센터장 하고 지금 이제 AI 쪽 굉장히 많은 일 하고 계시고, 왜 그런 이제 커리어를 선택을 하게 됐는지.
<laughs> 음. 대부분의 이제 뭔가 성공하신 분이나 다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뭔가 큰 뜻을 품고 어딜 간 적은 없어요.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다들 가는 대기업을 못 갔고 인턴으로 있었던 대기업의 분들이 창업해서 나오는 벤처 회사를 들어가게 된 거고, 그 다음에 한글과 컴퓨터도 그때 아르바이트 했던 건물에 한컴이 입주해 있었어요. 이 얘기는 딴 데서 안 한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보면서 어?
음.
한글과 컴퓨터? <laughs> 이러고서는 거기 그냥 지원해서 들어갔어요. 한컴에 있었고 뭐 케이비도 왔지만서도 뭘 크게 결정한 거는 한컴에서 KB 갈 때 정도만 결정한 것 같아요.
음.
전통적으로 하는 아이티 회사에서 꽤 오랜 기간 있었고 뭔가 다른 도전이 좀 필요했고 대부분은 금융 쪽으로 가는 것들을 다 반대했어요. 모두가 너의 자유로움과 너의 진취성과 <laughs> 이런 것들이 너가 힘들 거야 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그게 계기가 돼서 저는 그 선택을 사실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흘러가는대로 갔을 뿐이고 다만 그 과정에서 상당히 죽기 살기로 열심히 했다.
음. 음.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잘하고 싶었던 욕심이 있어서 그래서 어떤 계기가 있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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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똑같은 게 그냥 순간에 충실했고 그때 최선을 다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쌓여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다른 길이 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마치 게임을 한 판 한 판 깨나가다 보니까 갑자기 뭔가 공룡판에 문이 열리듯이 새로운 길이 또 보이고 거기서 나는 그냥 양갈래 길에서 뭔가를 선택했고 그걸 계속 반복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항상 보면은 충실하게 뭔가를 준비해야 기회가 왔을 때 기회라는 걸 알아보고 자기가 어, 그러면서 그걸 캐치를 하고 이런 것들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저도 신입사원이나 이제 그 대학생들 만나면 항상 하는 얘기가 기회는 준비된 사람 눈에 보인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하루하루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고민을 하고 나면 또 판이 바뀌어 있어.
어, 어, 어.
저는 그래서 고민을 길게 하는 거는 지금 시대에 맞지 않다.
중요하다.
행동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 음.
맞습니다.
시작부터 주옥 같은 얘기들이 나오고 <laughs>
그 언니는 지금 회사 얼마나 다녔대? 이십 년 이상, 이십사 년?
그쵸. 이십사 년 정도 다닌 거죠.
어, 그러니까 이십사 년의 그런 경력을 쌓으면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던 원칙이 무엇인지.
네. 네. 원칙? 어, 쪽팔리지 말자. 아, 그게 저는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책임감.
아.
가장 중요했던 거는 책임감이었던 것 같아요. 그 책임감이 포괄하는 게 되게 많아요. 성실함부터 시작해서 뭐 하나, 문서 하나 대충 나가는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뭘 시켜도 아주 보고 보고 또 보고 항상 모든 거에 정성을 다했던 것 같아요. 쪽팔리지 않게 내놓자.
음.
쪽팔리지 않게 발표하자. 어, 항상 그 정신으로.
음, 음, 음.
어, 언니가 지금까지 커리어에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성과, 나 되게 뿌듯했어.
저는 약간 risk taker예요. 그래서 안정적인 것보다 뭔가 계속 변화를 추구하고 뭔가 남들이 안 하는 걸 하면서 되게 뿌듯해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음, 음,
한컴에 있던 시절도 그랬고 그 전에 벤처도 그랬고 기회가 되면 제가 맡아서 했던 것들이 좀 많은데 자연스럽게 중요한 프로젝트를 많이 맡았던 것 같고 그거를 총괄 피엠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 자랑스러운 성과? 그냥 제 자식 같은 제품들? 그러니까 한컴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 제품도 사실 자주 릴리즈가 되고 뭐 업데이트 패치도 자주 되고 전체 플랫폼들을 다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많은 제품들이 나왔거든요.
음.
그거에 다 관여를 했었다라는 거, 동료들하고 기뻐하고 슬퍼하고 짜증내고 화내고 했던 그 모든 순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시절이 되게 그리울 때가 많아요.
어, 어, 그치, 그치.
열정에 뻗쳐가지고 막 삼 일 밤씩 새고 막 이럴 때.
어, 어, 난 다시 하라고 하면은 못할 것 같아.
아니야, 우리 그때 젊었어.
우리가 사실 여자라는 특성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여자 남자 가르, 가르는 게 아니고 커리어 중에 이제 성별로 인해서 직면했던 특별한 도전이 있었는지.
네. 사실은 살면서 제 이름 석자로 항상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건 없었는데 딱 하나가 있다면 어, 이거 하나는 나 혼자 어떻게 할 수 없었던 게 출산. 출산 육아.
음, 음, 음,
이때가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했던 때, 나 혼자 해결할 수 없었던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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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시절이 사실은 가장 힘든 시절이었던 것 같고요. 그때 그 극복하는 방법은 정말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적극적으로 도, 주변에 도움을 구하는 거.
어, 어, 어.
부모님한테도 그렇고 뭐 애 아빠한테도 그렇고 내가 이 일을 얼마나 좋아하며 나는 이 일을 해야 되며 나는 휴직 따위는 할 수 없고 <laughs> 이 많은 얘기들을 했었고, 사실 하, 회사 같은 경우는 출산 휴가 정도는 이제 어쨌거나 보장은 되어 있었어가지고 뭐 삼 개월 이후에는 그래도 집에서 많이 도와줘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시절이 많이 지났지만 여전히 아마 출산에 대한 것들은 지금도 되게 어려운 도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 외에는 제 개인 할 탓이었기 때문에 그냥 할 만한 도전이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거는 또 개인이 잘해서 될 문제도 아닌 것 같더라.
안 돼, 안 돼요.
어, 어, 어.
항상 약간 죄인 같은 느낌을 들게 해요.
어, 어, 아, 아,
이게 왜냐면 내가 너무 이기적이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주변을 너무 괴롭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때는 흔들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을 너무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당시엔 저는 잘 마음을 잡고 지나갔던 것 같아요. 거기서 항상 사람들은 흔들리는 것 같아요. 죄책감도 느끼고 특히 애가 갑자기 아플 때.
음. 어, 맞아요. 그리고 저는 보면은 느낀 게 뭐냐면은 좀 어린 여직원이 출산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휴직하고 나서 안 돌아오는 확률이 높더라고. 아이를 어릴 때 이제 갖고 낳고 하더라도 몇 년 버티고 나면 월급이 훨씬 많아지고 어려운 시기도 또 지나가기 때문에 어, 이때는 어려, 어쩔 수 없이 어려운 시기니까 조력자들을 만들어가지고 적극적인 도움을 받아가면서 넘어가라.
음. 음. 그렇죠. 배우자의 응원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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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러면 아이는 미니미?
음. 미니미.
미니미 한 명?
미니미 한 명.
어, 딸, 어, 되게 많이 닮았더라고.
네, 그냥 제 아이가 맞아요. <laughs> 그 말투도 비슷해. 여기서 말하는 요점이 뭐죠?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laughs> 고이예요.
지금 고등학생. 와.
고이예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와. 그러면 어떻게 키웠어, 언니는?
사실은 부모님 근처로 바짝 왔죠.
아.
친정 같은 아파트 단지에 바짝 와서 거기서 사실은 많은 시간을 보냈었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초등학교 갔을 때는 이제 엄마가 일하는 사람이란 거를 좀 제대로 이해하기도 했고, 엄마가 가서 일일 선생님 같은 걸 하는 거를 때 되면 항상 가서 뭐 이렇게 알고리즘 얘기도 하고 <laughs> 뭐 로봇 얘기도 하고 <laughs> 가서 그런 것들을 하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엄마가 일하는 사람이고 엄마가 이제 하는 일에 대해서 약간 응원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줬다.
아, 아, 어, 아. 오, 애들이 알아들어? 알고리즘을 애들이 알아. 어, 아.
그래서 저는 사실은 상당히 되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지나온 셈이죠.
음, 음,
감사하게도 평일에도 잘 보기 힘들 정도로 엄마가 거의 집에 안 들어오기도 하니까. 그랬지만 주말에는 정말 충분히 놀아줬던 것 같아요.
음.
되게 신기한데 딸 자체가 약간 엄마가 일하는 엄마인데 이런 거 저런 것들을 챙긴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하는, 잘 키웠어요 제가.
음.
음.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지만 그렇게 믿지 않고서는 회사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지금도 너무 예의 바르고 너무 행복하게 학교 잘 다니고 있고 엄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그래서 저는 제가 선택한 게 맞은 것 같아요.
본인만의 루틴이 있는지. 어떤 친구는 주말에 오전 시간은 무조건 어학 공부를 그 친구는 진짜 십 년 넘게 계속하고 있어.
네. 와, 진짜 부럽다. 제 루틴은 이게 일하면서 생긴 거긴 한데 제가 보통 기상 시간이 세 시? 네 시? 항상 그쯤 되면 눈이 떨어져요.
어, 그때 나는 자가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한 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프로젝트 한번 좀 빡세게 할 때 이게 습관이 잡혀가지고 세네 시면 깨는데 워낙 사람들하고 많이 이제 부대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세네 시쯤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내리고 모니터 앞에 어, 그 시간에 혼자서 이것저것 해요.
어. <gasps> 세네 시에?
뭐 뉴스도 보고 새로 나온 뮤직비디오도 보고 뭐 심지어는 빨래도 개고, 피씨 데스크탑 보면은 디스크 조각모음 같이, 아니 garbage collection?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뭔가 정화하는 시간을, 잠자는 시간 외에 그 시간을 제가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 세 시부터 다섯 시? 저는 다이어리를 쓰거든요.
음.
다이어리 그날 그날 해야 될 것들을 쭉 적는 거를 스물네 살 그때 졸업하고 나서부터 쭉 해왔던 것 같아요.
어, 어.
지금까지도 저는 손으로 써요. 거기다 항상 날짜는 분홍색, 다 한 거는 파란색, 그 다음에 막 별표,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그 우선순위, 중요도 이것들을 다 표시하는 그 룰이 있어요.
오.
지금 이십 년 넘게 하는 루틴이 그거예요. 거의 한 스무 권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개씩은 나오니까.
언니는 조직에서 일을 하거나 할 때 어떤 사람이랑 제일 잘 맞아?
음. 일단은 어떻게든 일을 되게 만들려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 하면 뭐 적극적인 사람, 뭐 여러 사람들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회사란 곳은 일을 하기 위해서 모였기 때문에 그 일을 어떻게든 되게 하려는 방법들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사람.
음,
no라고 얘기하더라도 어 그거 안 돼요.
음.
하지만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힘이 되는 것 같아. 서로에게 좀 힘이 되는 것 같아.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로 신뢰관계도 있고 공감도 컨센서스가 충분히 이루어져서 우리가 이 방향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다 같이 이렇게 가는 그런 의지를 가진 사람들.
음, 그렇지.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말의 흐름을 제일 좋아하죠. 예.
음. 가장 힘든 조직원, 뭐 팀원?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부정적인 사람들이 사실은 힘들기도 한데 그거보다 더 <laughs> 힘든 사람은 악플도 악플이 더 낫다.
어, 어.
무플보단 악플이 낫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
힘든 조직원은 어떤 목표의식이 없는, 또 그런 친구들한테 뭔가 목적이나 뭔가 해야 할 이유나 이걸 했을 때 당신한테 뭐가 좋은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과정이 리더들한테는 필요하겠죠. 근데 하여튼 그런 직원들을 끌고 가는 일이 사실은 가장 힘들죠.
이알 이슈 때문에 사람을 굉장히 못 자른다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치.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월급이 나오는데 왜 이걸 해야 돼에 대한 것들이 좀 존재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리더들이 이런 생각도 좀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
음.
각 직원별로 해야 할 일에 대한 그 양을 채우는 것 자체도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라서 뭔가 이렇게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는 그걸 또 하는 그 친구들이 또 있어요.
음.
나머지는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 잘 본인의 몫만 좀 잘해주면 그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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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의 의지 약간 꺾는 게 있어서 음.
아, 그치. 이게 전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무기력해져. 같이 무기력해져. <laughs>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약간 up 시켜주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들기도 하면서 리더의 역할이었던 것 같다.
음, 맞아요. 어,
제조 외에는 사실 웬만한 건 다 사람이 하는 거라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언니도 이제 회사를 되게 오래 다녔고 한데, 그럼 월급도 받았겠지만 우리가 사실 월급만으로 살 수는 없잖아.
음, 음, 음.
재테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 여기가 가장 창피한 부분인데. <laughs> 재테크라는 것을 모르고 살았어요. 사실은 꽤 긴 시간 동안은 일이 너무 재밌어서 재테크라는 걸 모르고 그냥 통장이 계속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저는 소비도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냥 차곡차곡 쌓였었고, 어느 순간 이제 뭐 스타트업들 관심 좀 가지고 난 다음부터는 실제 주식이라는 것들을 그때서부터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렇게 대기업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시작한 게 아니라 뭐 상장한다는 그런 뭐 AI 스타트업들이나 이런 스타트업들 주변에서 좀 보고, 또 AI 스타트업들 생태계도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 실제 나스닥도 보고 코스닥도 봤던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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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실제 주식 투자는 지금도 하고 있어요. 뭐 그전에는 사실은 스톡 옵션도 받기도 했었어서 그거는 상당히 좋은 가격에 저는 행사를 했죠.
어. 오. 스톡옵션으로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데.
근데 뭐 작은 돈인데 고점에 팔았다 정도. <laughs>
일을 하다가 나도 종목이 보이더라고.
어, 일을 하다 보면 보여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신사업 쪽을 워낙, 그러니까 뭐 새로운 기술, 뭐 새로운 산업, 뭐 분야 이런 것들 나오면 제일 먼저 좀 봐야 했던 게 제 일이다 보니까 보게 되더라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사실은 한참, 한참 좀 전이죠. 그러니까 한 삼 년 전? 사 년 전? 그때 메타버스 얘기 나올 때 그때 샀거든요, 저는.
어.
그러니까 그게 나스닥 첫 번째 제가 해본 거였었어요. 진짜 진짜 늦게 한 거예요. 그전에는 주식 일도 몰랐었고, 그때도 그걸 했던 이유가 옴니버스 얘기를 했었거든요. 소프트웨어 생태계 같은 것들을 만들겠다라는 얘기를 이제 그때 젠슨 황이 해서, 아 그래, 반도체 회사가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만든다고?
음, 음, 음.
거기에 뭐 디지털 트윈이나 메타버스나 이런 것들이랑 다 연계된다고 생각하니까 어 이거는 괜찮겠냐고 그때 샀었어요.
아직도 갖고 있어?
네, 갖고 있어요.
<gasps> 열 배 됐겠네?
아, 열 배까지는 안 됐더라고요. 아, 뭔가 보는 눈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계속 지켜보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면은 다들 보일 거예요.
음, 음.
어디가 잘한다, 여기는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게 보여서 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일하는 속에서 또 발견.
그러니까 일하는 속에서 내가 공부하면서 본 것들이니까 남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라 내가 보면서 내가 판단한 거라 그런 것들은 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네.
음, 음. 언니는 후배 직장인한테 어떤 조언하고 싶은지.
음. 저를 생각해 보면은 제가 뭔가 남들보다 좋은 출발선에서 출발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한 거는 절실했고 그냥 열심히 한 거밖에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뭔가를 열심히 해서 실패를 해도 야무지게 실패를 해야 거기서 뭔가 얻는 게 생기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실패조차도 반드시 건너가야 할 어떤 과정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얘 없이 성공을 갈 수 없다라는 생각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뭐든 열심히 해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도대체 뭐 때문에 잘 안 되는지를 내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다 어정쩡하게 해서.
음.
뭔가 주도적으로 내가 자존감을 가지면서 뭔가 추진하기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남의 말에 제가 되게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뭔가 내가 확실히 해봤고 내가 해봤더니 이렇더라라는 게 나오면 저는 주변에 어떤, 어떤 얘기에도 흔들림 없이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고민 길게 하지 말아라. 너무 시간도 빨리 변하고 과거의 어떤 그 성공 스토리의 공식이 지금은 전혀 적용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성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좀 좋은 자리로 갈 거야. 이게 하나 들어맞지가 않는 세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든 좀 빨리 해보고 실패도 하려고 그냥 빨리 제대로 실패하고, 우리 인생이 너무 길잖아요.
음, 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이때 성공하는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갈 날이 더 많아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주변에서 성공한 사람들 얘기 보면은 엔드 이미지만 있을 뿐이지 그 과정에 대한 것들은 상당히 미화되기도 하고 포장되거든요.
어.
뭐 주변에 잘 되신 분들이랑 너무 연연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근데 저 그 얘기는 하고 싶네요. 제가 뭘 얘기를 하냐면 주변에다가 예전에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했어요.
음.
근데 저는 주변에 잘 된 분이 있거나 내 친구가 잘 되면 제일 일 번으로 가서 그 친구를 정말 격하게 진심으로 축하해 주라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이게 뭐가 좋냐면 그런 과정을 계속 거치다 보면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남아요. 뭐 어떤 네트워킹이나 저는 한 번도 그런 거를 신경 쓰면서 누굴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그냥 그 사람들하고 코드가 맞거나 뭔가 그 분위기나 기운이 너무 좋아서 만나다 보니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남들이 이렇게 잘 되니까 어 나는 언제 저렇게 되지? 어 나는 왜 안 됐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둬라.
어.
그게 오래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물질적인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저한테 되게 큰 지지가 되는 것 같고 힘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주변에 좋은 분들이.
그 주변에 어떤 사람인지 진짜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언니라든지 많은 언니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사실 많은 영감도 얻고 용기도 얻고 어, 고민했을 때마다 이제 얘기를 하고 하면서 어, 많은 걸 얻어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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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실패하더라도 야무지게 실패.
음, 음.
이거는 사실 저는 항상 이제 팀원들이랑 프로젝트가 끝나고 하면 lessons learned session을 가지자라고 얘기를 하거든.
어, 맞아요. 저도 그거 되게 강조했었는데 역시 다 똑같군요.
어, 어. <laughs> 리뷰를 해야 우리가 다음에 더 잘할 수 있거든.
네, lesson learned. 맞아.
그래서 항상 lessons learned, 그건 공부에도 중요해요.
음,
수학 문제 lessons learned는 오답 노트거든. 그래서 어?
음, 맞아요.
오답 노트 지금 하고 있니? 모든 거에 있어서 lessons learned 되게 중요하다.
맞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게 중요하지 실수를 하는 건 늘상 일어나는 일이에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약간 그런 것 같아. 신입사원이 하는 실수와 이제 임원이 하는 실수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실수는 다 하게 되어 있어.
음, 음.
특별히 주눅들 필요도 없고 특별히 슬퍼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고 그냥 과정처럼 그냥 잘 슬기롭게 지나가면 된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AI 업계 되게 핫하잖아요. 한, 한동안 챗지피티 막 난리 났을 때 언니가 나한테 그래서 챗지피티 금지어야 말하지 마.
네. 그렇죠.
왜냐면 너무 많이 지금 에이아이도 계속 지금 굉장히 이제 핫한 상태에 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리고 그거를 보고 언니는 어떤 준비를 하고.
네, 말하는 사람 벌금을 걷겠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사실은 에이아이가 좀 더 강조될수록 사람이 원래 잘하는 것들이 더 강조될 거란 생각이 이렇게 반면 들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아이 기술 자체는 사실은 전 산업 분야에 퍼지겠죠. 그리고 되게 보편적인 기술로 아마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웬만한 소프트웨어도 들어가게 되면은 굳이 우리들이 쓰겠다라는 노력을 하지 않아도 너무 자연스럽게 쓸 것 같은, 그리고 지금 뭐 에이지아이 얘기도 되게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유사한 어떤 서비스들이 아마 물밀듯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뭐 윤리적인 문제에 대한 거, 책임에 대한 소재의 문제에 대한 것들도 나오겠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러면은 AI 뭐 배워야 하나요? 아니요, 원래 하던 거를 열심히 <laughs> 하시면 됩니다. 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어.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에이아이를 쓸 줄 아는 사람이 에이아이를 안 쓰는 사람의 일자리를 뭐 빼앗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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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맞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결국은 그 전문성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대체하는 어떤 거는 약간 대중적으로 쓰는 어떤 중저가의 어떤 그런 서비스나 뭐 이런 쪽에 되게 보편적으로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저희가 그림 같은 것들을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미드저니나 이런 걸로 그림을 저희가 막 그리지만서도 실제 우리는 그림을 뭔가 사거나 뭔가 할 때는 그 작가의 어떤 배경이나 스토리나 어떤 가치 소비를 하잖아요. 뭔가 이, 거기에 의미를 두고 저희는 뭔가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아무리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작곡을 하고 뭘 한다고 해도 그거를 소비하는 층들은 되게 다양하게 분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글 같은 경우도 글을 참 잘 쓰기는 하지만, 그래서 저도 사실은 챗지피티로 뭔가 많이 문장을 만들어내는데 그 문장 자체를 그대로 써야겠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
왜냐면 제 이름으로 쓰기에는 너무 수준이 떨어져서.
음.
그럼 저는 어떻게 하느냐, paragraph에서 일부분을 따서 쓴다던가 그런 걸 해요.
음.
저는 오히려 각자 하는 거에 얘가 되게 보조적인 역할을 할 거는 분명하지만 결국은 그, 그 보조적인 역할도 잘 가져다 쓰려면 본인이 되게 잘 알아야 되고, 본인이 이 전체에 대한 이해도가 정확히 있지 않고서는 에이아이도 갖다 쓸 수가 없어요.
어, 맞아. 어. 어.
저는 그래서 전문성을 되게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는 어쨌거나 툴로 가면은 다 쓰기 쉽게 AI 옆에 계신 분들이 다 쓸 수 있게 다 만들어 주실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자체에 너무 이렇게 매몰되지 말고 그냥 내가 원래 하려는 것들에 오히려 더 전문성을 갖춰야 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음.
네.
어떤 친구는 그러더라고. 이제 일을 주니어한테 줬을 때 주니어가 자꾸 챗지피티한테 물어서 가지고 오더래. 자기가 봤을 때 이게 틀린 거지. 근데 주니어는 이게 맞는지 틀린지 분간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냥 가지고 와서 아, 이걸 못 쓰게 해야 되나.
음. 음. 사실은 각자가 해야 될 전문성은 더 높아지는 시대가 될 거다. 오히려 이제 초급, 중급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수준의 어떤 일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은 살아남기 힘들다.
음.
그거야말로 챗지피티가 대체할 어떤 시장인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더 넓게 그 판을 좀 이해하고 뭐 판을 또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려면 더 잘 알아야 된다.
음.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앞으로 언니는 목표와 계획, 이것도 사실 공통 질문이긴 한데 일단 지금은 노는 데 집중하는 것 같아.
음. 어, 맞아요. 이게 어떤 목표나 이런 것들은 신입사원도 그렇고 대리도 그렇고 저같이 임원을 했던 사람도 크게 입장이 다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어. 음.
오십을 이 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제 나이에도 저는 앞으로 뭘 해야 될지 고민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고민들도 되게 당연한 고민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마흔여덟에 지금 길을 찾고 있어요. 다음 길을 뭘로 할까? 길을 찾고 있고 뭘 하던 간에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거를 할 거예요.
음.
그게 오래 버티는 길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네.
충분한 휴식과 너무 좋은 에너지 다시 리프레시해서 앞으로 원하는 것도 좋아하는 거 찾아가지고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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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주세요. 네.
<laughs> 오늘 어, 나와서 너무 고맙고 진짜 소중한 시간인 거잖아.
네.
어.
피자값?
그러니까.
<laughs> 네. 다음에 또 어떤 기회로 또 볼 수 있기를.
그러니까. 네.
네.
바이바이.
에이원.
<laughs> 나의 언니.
<laughs> 어, 에이원.
<laughs> 오순영 언니였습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
안녕.
재밌다.
우리 언니 엄청 진지하네.
진지합니다.